안녕하세요. 꿈인걸PC입니다. 오늘은 라이젠 5500GT 기반의 성능 좋은 사무용 PC 제작 과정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PC 같은 경우에는 꿈인걸PC와 정말 오랜 시간 함께 해주시는 대표님이 계세요. 제가 20대도 함께 했었고 또 30대도 그렇고 40대 어느덧 중반을 제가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지금까지도 함께 해주시고 또 믿어주시는 고객님이십니다. 원래는 그 꿈인걸PC 근처에서 이제 화장품 그 대표님으로 제가 처음에 이제 만나 뵙게 됐는데 늘 새로운 도전을 하시고 또 여러 이제 조직 생활도 많이 이제 하시고 또 여러 뭐 대표님이시니까 뭐 직원들도 뽑을 때 뭐 인성 또 중요성도 저한테 많이 알려주시고 하셨던 아주 저에게는 귀중한 대표님이십니다. 이번에도 역시 이제 사업체에서 또 새로운 PC가 한 대가 더 필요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구매를 해 주셨고요. 또 날로 날로 또 번창하는 모습과 또 늘 10배, 100배의 결실을 거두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자, 우선 꿈인걸PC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재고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게 아니라 견적서 작성을 하고 고객님께서 오케이 이렇게 진행해 주세요 라고 하면 그때 재고를 수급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제가 아무래도 재고를 많이 갖고 있게 되면 그 재고 상품을 소진하기 위한 견적서를 또 짜게 될 확률이 높아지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무상 AS 기간이 부품별로 다 있는데 이 온전하게 그 warranty 기간을 보장받을 수 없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꿈인걸PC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마다 이제 제품을 수급해서 보다 또 넓은 시야로 견적 작성을 할 수가 있고 또 온전하게 또 warranty 기간을 다 보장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때그때마다 부품을 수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품이 도착을 했고요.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가정에서 혹은 뭐 사무용으로 PC를 더 필요하시다 아니면 교체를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유심히 보시면 라이젠 5500GT 기반으로도 충분히 아주 고사양의 또 이제 오피스 프로그램들도 구동하실 수가 있으니까 아주 현명한 선택이 조금이나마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상품이 도착했고 그 다음에 이제 CPU 같은 경우에는 라이젠 5500GT입니다. 고객님 같은 경우는 수년 전에 한번 중고 PC 두 대를 구매를 하셨어요. 그때는 이제 i5 6500이었는데 이거에 대한 제가 성능 비교표도 견적서 작성 시에 같이 제공을 해드렸고, 또 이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견적서를 그냥 보내드리자마자 그냥 바로 읽지 않으시고 그냥 진행해 주세요 라고 바로 이제 카톡으로 알림이 왔습니다. 그만큼 저를 믿어주시고 또 이제 하신 거를 잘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뭐 이 CPU 같은 경우는 아주 사무용으로서는 아주 뛰어난 성능의 CPU고 또 라이젠 계열에서 또 AM4 소켓에서도 아주 가성비가 좋은 CPU입니다. 6코어 12thread고 뭐 오피스 프로그램에서는 아주 날아다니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장 그래픽을 품고 있는 CPU인데 요즘에 뭐 외장 그래픽 카드 하나가 PC 가격을 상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 CPU 같은 경우는 그래도 꽤나 괜찮은 내장 CPU도 갖고 있고 GPU도 갖고 있고 또 듀얼 모니터도 충분히 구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데에다가 또 예산 편성을 또 하실 수가 있고 또 현명한 PC 또 세팅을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박스를 개봉해 보고요. CPU 같은 경우는 정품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무상 AS 기간은 3년입니다. 혹시라도 제가 무상 기간을 알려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다른 데서 AS를 받거나 아니면 CPU가 고장이 나서 무상 기간 내에 있다 그러면은 새로 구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AS를 받으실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모리는 SK 하이닉스의 피가 흐르고 있는 SN코어 클레브 8기가, DDR4 8기가 3200짜리 두 개를 해서 듀얼 채널 16기가로 구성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8기가보다는 16기가로 해서 여러 가지 오피스 창을 띄우시거나 아니면 인터넷 창을 띄우셔도 좀 더 쾌적한 사무 환경을 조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SD는 NVMe 512기가로 구성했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일반 2.5인치 SSD SATA 3 방식 같은 경우에는 뭐 최고 속도가 뭐 한 500 정도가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는 3000이 넘어가는 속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빠릿빠릿한 속도와, 그리고 또 제가 앉아서 그냥 벤치마킹만 하고 자 이거 속도 잘 나옵니다 이거를 소개시켜 드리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엔드 유저를 만나고 진짜 판매를 하고 또 피드백을 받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저도 제품 선정 시에 신중을 기할 수밖에 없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주 안정성과 성능 다 둘 다 두 마리의 토끼를 잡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SSD 같은 경우는 제가 한두 대를 판매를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게 아니고, 또 이걸로 세팅하는 게 아니고, 정말로 많은 대수를 또 세팅을 해봐서 여기에서 나오는 또 만족감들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박스를 개봉하고요. 그 다음에 파워 같은 경우에는 뭐 꿈인걸PC 말고도 여러 업체분들 사장님들도 다 좋아하시는 제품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초도 불량이 없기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고, 에너지 옵티머스 정격 600W 제품입니다. 무상 AS 기간 5년입니다. 아, 이거 제가 무상 AS 기간 안 알려드렸죠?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그냥 대문짝만하게 써 있습니다. 그냥 무상 AS 기간은 3년, SSD 같은 경우 파워는 5년입니다. 여러 가지 보호 회로들도 다 충실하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정말 아주 탄탄한 파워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했고, 자, 왜 그 사무용 PC 같은 경우에는 정격 500W로도 충분한데 왜 600W로 했는지에 대해서 조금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먼저 500W랑 600W랑은 가격 차이가 굉장히 미미하고요. 그 다음에 전기세적인 면에서도 만약에 500W를 하게 되면 전기세가 좀 더 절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500W를 달건 600W를 달건 내가 쓴 만큼만 와트를 소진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전기세와 관련된 거는 에너지 효율인데 그거는 이제 80 플러스에 관련된 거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80 플러스도 인증을 받았고 그냥 스탠다드 제품이라 그래도 막 전기세 폭탄 막 이런 거랑은 600W를 썼다고 해서 500W보다 전기세가 많이 나온다 뭐 그런 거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또 앞으로 이제 오랫동안 사용하실 PC인데 혹시라도 뭐 주변 기기라는 거 여러 가지 많이 연결하시게 되면 500W로는 또 다소 조금 빡빡한 느낌이 들 수가 있는데, 600W니까 이 PC를 사용하시는 동안에는 용량 부족으로 600W로 교체하실 일은 없으실 거라 생각이 들어서 아예 처음부터 600W로 아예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케이스 같은 경우는 V200 블랙 케이스인데, 이제 지금 제가 케이블을 먼저 정리를 한 거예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도 제가 한두 대 조립을 한 게 아니라서 그냥 미리 제가 선 배선 정리를 하고 이제 조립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MSI A520M A Pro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아시죠? 한두 대 제가 판매를 해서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 정말로 기본기가 아주 탄탄한 메인보드입니다. 무상 AS 기간은 3년입니다. 기본기 충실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메인보드를 꺼냈고요. 그 다음에 이제 IO shield도 별도로 이제 정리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IO shield 정리를 안 하시게 되면 나중에 조립해놓고 이게 여러 가지 슬롯에다가 이제 커넥트을 시키려고 할 때 이게 쇠가 막혀 있다 그러면 아주 지난 날도 더운데 골치 아파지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립하실 때 먼저 IO shield가 나왔다 그러면은 먼저 얘부터 그 여러 가지 커넥트에 간섭이 없도록 다 정리를 하고 조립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먼저 조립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이 어떠한 방식으로 하는지는 뭐 순서적인 부분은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꿈인걸PC 같은 경우는 이렇게 먼저 조립을 합니다. 먼저 SSD부터 장착을 합니다. SSD부터 장착을 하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정품 쿨러를 사용하고 있지만 간혹 이제 싸제 쿨러를 해서 방열판이 큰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장착을 했을 때 SSD랑 간섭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또 쿨러 방열판을 또 떼고 또 SSD 장착하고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먼저 SSD부터 장착하시게 되면 그럴 일은 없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SSD 고정 나사도 조금 머리통이 넓은 걸로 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조립을 하였습니다. 약간의 미세한 차이가 있다면, 이게 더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다면 그렇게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나사도 기본적으로 메인보드 회사에서 주는 나사는 이렇게 머리통이 조금 넓지가 않아요. 그런데 SSD에서 주는 이제 나사 같은 경우는 조금 머리가 넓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걸로 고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CPU 정품 쿨러 가이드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쿨러 장착을 위해서 이제 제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CPU를 장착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CPU 쿨러를 장착하고 있는 과정인데, 정품 CPU 쿨러 같은 경우에는 아예 방열판에 써멀 그리스가 도포가 되어 있으니까 그냥 바로 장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AMD 마크가 왼쪽으로 가게끔 장착을 하셔야 나중에 메모리를 장착하실 때 메모리와의 간섭이 없습니다. 간혹 가다 이게 바뀌어서 또 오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원칙적인 그 조립 방법은 AMD가 왼쪽으로 가게끔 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메인보드에 SSD, CPU, CPU 쿨러, 메모리까지 장착을 해서 기초 조립을 완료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케이스 정말 제가 추천해 드리는 제품입니다. 자, V200 블랙 케이스고요. 옆에 넓이는 일반적인 케이스랑 뭐 크게 다를 바가 없는데 앞 뒤가 조금 짧은 콤팩트한 사이즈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오피스 환경 어디에다가 갖다 놓으셔더라도 그냥 이질감 없이 아주 깔끔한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면부에 USB 2.0, 3.0, 그 다음에 C타입까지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호환성적 면에서도 좀 뛰어난 케이스고, 그리고 또 이 가격에 또 여러 가지 호환성까지 생각해 놓은 케이스라 되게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감 처리도 꽤나 우수한 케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일단 이제 조립 전 케이스 내부 사진이고요. 먼저 빵끈 아시죠? 이렇게 생긴 이제 철사같이 생긴 거가 있는데 이거를 제가 먼저 정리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도 물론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빵끈 제거가 됐죠. 빵끈 끄트머리에 보면은 간혹 가다가 철사가 외부로 돌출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노출되어 있다 그러면 메인보드에 여러 가지 소자에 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으니까 혹시라도 빵끈이 컴퓨터에 여러 가지 좀 고정이 되어 있다 그러면 이거를 풀으시는 게 조금 더 안정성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실제로 조립하시고 신나게 이제 전원을 딱 켜셨는데 뭔가 스파크를 봤다, 컴퓨터 내부에서. 그게 그리고 나서 이제 불량으로 인해서 오셨는데 보니까 바로 빵끈이랑 메인보드의 소자랑 딱 닿아가지고 딱 스파크를 일으키면서 불량을 일으킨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빵끈을 제거하고 이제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인보드를 이제 케이스에 장착을 할 텐데, 메인보드랑 케이스랑 결합하는 거는 바로 고정핀이 딱 결합을 해줍니다. 이 고정핀은 메인보드 홀의 개수와 일치하게 조립이 되어야 정말 조금 이제 완성도가 높은 조립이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메인보드 홀의 개수와 일치하게 하려 그러면 케이스에서 이미 고정핀이 다 박혀져 있는데 하나를 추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케이스 회사에서 별도로 이렇게 플라스틱 고정핀을 주는데 이것을 메인보드 우측 하단에다가 하나를 박고 하셔야 조금 더 원활하게 조립이 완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케이스에 이제 메인보드를 장착한 사진이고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제 나사 정상적으로 다 개수와 일치하게 다 돼 있고 우측 하단에 이제 플라스틱 고정핀 보이시죠? 이렇게 조립이 되어 있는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프음 스피커. 비프음 스피커는 컴퓨터의 이상 증상을 이 비프음의 패턴으로 알려주고 있는데, 메인보드 제작사라든가 바이오스 제조사에 따라서 약간의 패턴은 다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메모리 쪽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삐삐삐삐삐 혹은 그래픽카드 삐삐삐삐 뭐 이런 식으로 CPU도 또 다른 패턴을 알려줄 수가 있는데, 메인보드 제작사가 다르건 뭐 메인보드 뭐 바이오스 뭐 회사가 다르건 간에 어쨌거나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바로 PC가 정상적으로 켜질 때 무조건 한 번만 삑 하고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 비프음 스피커를 통해서도 저도 이제 특정한 이상적인 부품이 이상이 있을 때 지레 짐작하기 위해서 저도 이렇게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워를 이제 장착을 해서 이제 조립이 완료된 내부 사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케이스 뒷면 사진이고요. 아까도 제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듀얼 모니터 구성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1번이 이제 HDMI로 이용해 주시면 되시고, 두 번째는 이제 DVI. 만약에 나는 HDMI 모니터가 두 대가 있다 그러면은 하나는 HDMI에다 그냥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HDMI to DVI 이런 케이블이 있어요. 이것도 케이블도 제가 그냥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모니터와의 호환성적인 부분 때문에 이 컴퓨터 사용을 못한다 이런 일이 없도록 제가 아예 그냥 처음부터 신경 써서 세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C의 전원을 한번 켜보았습니다. 보통 이 상태에서 이제 여러 업체들이 이제 출고를 하실 텐데 꿈인걸PC는 이제부터가 이제 시작인 거죠. 자, 먼저 메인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진행할 건데 이제 메인보드 제조사로 들어가서 지금 최신 바이오스가 어디까지 나왔나를 먼저 확인을 합니다. 지금 보니까 2025년 5월 22일 날 나온 게 있었고요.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2024년 바이오스였어요. 그래서 업데이트 파일이 분명히 올라와 있었고, 바이오스 업데이트라는 거를 제가 잠깐만 설명해 드리면, 바이오스 업데이트랑 소프트웨어적으로 하드웨어의 안정성, 호환성, 그리고 성능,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버그들을 픽스하는 기능을 한 겁니다. 근데 바이오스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 이제 메인보드 제조사들도 공통적으로 권장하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현재 사용 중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굳이 업데이트를 하지 말라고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하는 도중에 실패를 하게 된다 그러면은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는 꼴이 돼버립니다. PC를 켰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고, 그 다음에 뭐 이제 벽돌 증상을 겪게 되거나 아니면 브릭스 상태로 빠지게 되니까, 진짜 능숙하지 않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꼭 지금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필요하지 않는 상황이라면 하지 말라고는 권장을 하고 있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또 하는 이유가 아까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뭐 최신 하드웨어에 대한 호환성을 위해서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쓰고 있는 부품에 대한 이슈가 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수정이 됐구나 했을 때 이제 하시게 되는 건데, 아무튼 여러분들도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 나는 능숙하지가 않아 그러면 주변에 이제 지인분들을 통해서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시거나 아니면 주변의 PC 수리점에서 진행하시게 되면 보통 15,000원에서 25,000원 사이에 이제 진행을 할 수 있으니까 좀 더 안정적이고 이렇게 하게끔 진행을 하시는 게 좋고, 혹시라도 이제 제가 뭐 메인보드 제조사별로 뭐 MSI라든가 기가바이트에서 유튜브에다가 제가 올려놓은 업로드 파일들도 있으니까, 영상들도 있으니까 그걸로 참고하셔서 지금 나는 한번 해보자, 나는 조금 능숙해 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바이오스 업데이트 중에 있습니다. 바이오스 업데이트 중에서는 절대로 USB 메모리를 빼거나 전원을 끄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마치고 이제 초도 불량을 이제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 이 부품이 처음에는 잘 켜지고 그러면 뭐예요? 그죠? 고객한테 딱 갔는데 이상 증상이 막 발생해. 그러면은 정말로 난처한 상황이 벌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완성도가 높은 PC를 제작하기 위해서 이제 초도 불량 테스트를 좀 혹독하게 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제가 제작한 제품에 대한 자신감을 얻기 위한 게 첫째가 있고, 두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서로에 대한 불편함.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이 가장 큽니다. 자, 이렇게 초도 불량 테스트 지금 FurMark를 통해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네벤치를 통해서도 이제 CPU의 온도라던가 또 제 성능에 맞는 이 스펙에 맞는 이제 성능들이 나오는지를 한번 보게 됩니다. 이게 조립하는 과정이라던가 시간 같은 경우는 그렇게 긴 시간이 소요가 되지 않는데 이게 테스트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도 하는 이유가 제가 20년 동안 똥꼬집처럼 지켜온 저만의 루틴이고, 또 제가 이 루틴을 지키지 않으면 제가 또 견디지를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는 이렇게 꾸역꾸역 열심히 빠뜨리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SD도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SATA 3 방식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읽기 쓰기 한 500메가대에 머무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3000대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SSD 속도도 지금 얘 스펙에 맞게끔 잘 나오는지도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지금 정상적으로 지금 3000대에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제품은 지금 딱 완성했을 때 그 느낌들이라든가 테스트했을 때 그 테스트 통과를 했을 때 참 저도 그때 이제 한숨을 쉬고 쾌감을 느끼게 되는데 이 제품도 역시나 잘 돼서 정말 다행이고요. 지금 제 성능 빠릿빠릿하고 기존에 썼던 PC랑은 아주 조금 더 많은 업무량을 또 처리할 수 있는 PC니까 또 신경 써서 또 정성스럽게 제가 제작을 했으니까 지금 하시는 일, 그 사업장에서도 아주 날개를 달고 아주 잘 사용하셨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늘 그 열심히 공부하시고 노력하시는 그 사장님이신데 저도 많은 감동을 받고 저도 많은 그 도전을 받습니다. 저에게도 많은 말씀도 해주시고 정말로 잊지 못할 귀인이십니다. 아무튼 앞으로도 그 사업장 날로 날로 번창하시고 10배, 100배의 결실을 거두시고 또 가정에서도 그 사모님도 간혹 이제 간간히 뵀었는데 아무튼 사모님 그 가정 이루신 가정도 늘 행복만 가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